경매를 통해서 취득을 했어요. 그 소유자가. 최초 감정평가액이 오십칠억이었습니다. 감정평가액이 오십칠억이라면 시세는 한 칠십억 정도 될 거예요. 보통 감정평가액이라는 건 시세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한 칠십억짜리. 근데 그걸 얼마에 낙찰을 받았냐? 이십칠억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럼 시세 칠십억짜리 건물을 이십칠억에 낙찰을 받았으니까 굉장히 차이가 나죠. 또 예전에 인천에 있던 어떤 하립학교 부지가 백억대 땅이 경매로 나온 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경매를 한 칠 년 정도 끌어가지고 최종적으로 칠천에 낙찰을 받은 거예요. 최초 감정평가액이 백억짜리 땅을 칠천만 원에 낙찰을 받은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어질어질하게 차이가 나죠. 근데 이게 불공정한 행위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그걸 이용할 생각이 전혀 없었단 말이죠. 이렇게 국가기관인 법원을 통해서 경매가 되는 경우에는 설령 그 낙찰가액이 기존 평가액과 현저히 차이가 나더라도 불공정한 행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경매는 불공정한 행위가 적용되지 않아요. 백사 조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증여나 기부 같은 경우는요. 주기만 할 뿐 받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급부만 있을 뿐 반대급부가 없어요. 그러니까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하기 위한 첫 번째 요건인 급부나 반대급부의 현저한 불균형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증여나 기부와 같은 무상행위에도 불공정한 행위는 성립할 여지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백사 조 적용 범위와 관련하여 두 가지 적용되지 않는다. 이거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대단히 자주 등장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하게 되면 그 효과, 반사회 질서 행위의 일종이니까 무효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불공정한 행위는 대부분 이행이 끝난 상태예요. 주고 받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행이 끝난 상태예요. 우리가 이행이 끝난 상태라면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생기되 반사회 질서 행위라면 불법 원인급여에 적용돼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다 그랬었어요. 그럼 이 경우도 반사회 질서 행위니까 불법 원인급여가 적용이 되느냐? 예, 적용이 돼요. 적용이 되는데 반쪽만 적용이 됩니다. 도박자금을 빌려주거나 뇌물을 주는 경우 같은 반사회 질서행위는 주는 놈도 나쁜 놈이고 받는 놈도 나쁜 놈이에요. 둘 다 나쁜 놈이에요. 그런데 불공정한 행위의 경우에는